저는 삐아프 이번 이천십구 년 발렌타인데이 스페셜 에디션이고요. 이번에는 어, 다양한 업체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제품들이 봉봉이 함께 들어있어가지고 더 큰 의미가 있는 그런 특별한 어, 스페셜 에디션입니다. 어, 어떤 어떤 업체들과 함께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지요. 네. 우선 어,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열여섯 개 봉봉이 들어있는데요. 이 중에서 음, 가장 눈에 띄는 그런 다섯 곳, 여섯 곳이에요. 여섯 곳의 어, 업체들을 소개를 하자면 어, 헬카페 스피리터스에서 같이 한 Old Fashioned 칵테일과 초콜릿을 함께 이렇게 해석한 그런 맛이 이제 봉봉으로 이 번 봉봉이 들어가 있고요. 삼 번은 어, 리틀앤머치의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를 함께 만들었습니다. 사 번은 합의 약과, 신용일 셰프님의 합의 유명한 약과를 밀크 초콜릿 가나슈와 함께 해서 완성을 했고요. 오 번은 톡톡, 음, 토크노미로 유명한 다이닝 레스토랑 톡톡의 트러플 파스타를 어, 윈터 트러플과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와 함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육 번은 어, 게이샤 커피 다들 아시죠? 하트만 게이샤 내추럴 원두와 그 약간 앵무새 설탕으로 유명한 그 라파르쉐 갈색 설탕을 더해서 커피리브레의 그 게이샤 원두와 함께 만들었고요. 칠 번은 펠앤콜, 그래서 깻잎 아이스크림이 워낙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화이트 초콜릿과 함께 만든 깻잎 아이스크림을 같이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일곱, 음, 그렇게 일곱 곡과 함께 하고 나머지 봉봉들이 음, 아홉 개는 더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모든 작업을 하기 위해서 또 발렌타인데이를 준비한 팀 삐아프, 고은수 셰프님과 박형원, 이은지, 김미나, 김영훈, 김세진님, 이렇게 해서 저의 아름다운 발렌타인 초콜렛 완성되었다고 하는군요. <laughs> 저는 네 개를 월요일에 예약을 했는데 어렵게 진짜 인터넷으로 예약을 미리 했어요. 매년 하는 거긴 한데, 근데 이번 초콜릿은 제가 되게 특별한, 되게 멋진 <laughs> 지옥에서 온 되게 천사 같은 남자들에게 선물을 받아서 먼저 저도 선물을 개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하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